이 살다 보면, 살다 보면 누군가에게 부탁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상대방의, 상대방이 내 부탁을 들어줄지의 여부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것은 첫째로 나와 상대방의 관계가 어떠, 어, 어떠한지, 둘째로는 나의 설득력이 어떠한지에 달려, 달렸습니다. 요령있게 부탁하는 방법을 터득하면 예기치 못한 효과를 가져올 수가, 수도 있습니다. 인간이, 인간미 넘치는 말 한마디가 딱딱한 원리, 원리원칙의 원칙을 지지에 늘어놓는 것보다 더욱 설득, 설득력을 갖습니다. 그것은 아무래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정과 의리를 보다 중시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상대방의 심리상태나 욕구에 따라 간절하게 부탁을 하는 것이 성공적인 설득 방법으로 작용하는 경우를 실생활에서 쉽게 찾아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도, 도움을 청할 때는 적절한 시기, 시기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고 마음이 편할 때 도움을 구하면 응답, 응답할 가능성이 높, 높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상대방의 마음을, 마음이 복잡할 때 당신의 부탁은 그의 마음을 더 불편하게 만들 뿐입니다. 또 상대방이 다른 일로 한창 정신없을 때는 도움을 구해봤자 확답, 확답을 받기가 힘듭니다. 그러므로 나, 남에게 부탁을 할, 부탁할 때는 무엇보다 예의를 갖추어야 합니다. 어찌되었건 내가 남에게 도움을 청하는 입장이기 때문입니다. 예컨대 도무지 풀리지 않는 문제에서 틀린 부분을 지적해 주기를 원한다면 문제 푸는 것 좀 도와, 도와주시겠냐고 정중히 요청을, 요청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시립 체육관으로 관으로 가는 길을 모를 때 가면 길을 지나가는 사람에게 실례합니다만 시, 시, 체육관에 가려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가, 가야, 가야 하냐고 물을 수가 있습니다. 상점에서 물건을 고를 때 점원에게는 그 서류 케이스 좀 보여주시겠냐고 말, 말을 합니다. 창문으로 바람이 들어올 때 창가에 앉는 이에게는 창문 좀 닫아주겠냐는 식으로 지위나 나이에 관계없이 예의를 갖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에게 부탁을 할 때는 정숭, 정중한 표, 표현을 써야 상대방이 쉽게 받아, 받아들일 수가 있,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부, 부탁할 때는 태도를 단, 단정히 하고 말투에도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굳이 자신, 자신을 낮출, 낮출 필요까지는 없, 없지만 자신을 상대방보다 높이는 태도는, 태도는 절대 곤, 곤란합니다. 그리고 진지하면서도 협상하는 것과 같은 어투로 말, 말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실례합니다. 잠시 지나갑니다. 제, 라든가 죄송하지만 여기서 잠, 여기서는 담배를 피우, 피우지 말아주시면 합니다. 언제 시간 나시면 저랑 운동이라도 함께, 함께 하시죠와 같은 시, 시기, 시, 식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상대방의 입장을 헤아릴 줄도 알아야 합니다. 여기 예, 예를 들어서 이 일이 당신에게 어려운 일이라는 것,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만 저도 정말 방법이 없, 없는지라 이렇게 난처하게 해드릴 수밖에 없, 없다는 식으로, 식으로 말, 말, 양해를 구한다든가, 양해를 구한다든가, 객관적인 이유, 이유 때문에 상대방이 당신의 부탁을 들 수, 들어줄 수 없다고 하, 없다고 하더라도 그를 원망하거나 화내지 말고 끝까지 예의 바르게 고마움을 표하라는 것입니다. 신경 써, 써주셔서 주셔서 고맙, 고맙다라고 한다든가, 괜찮, 괜찮, 괜찮다고, 또는, 또는, 또는 다른 사람 찾아가 부탁해, 부탁해 보겠다고 라는 식으로 말입니다. 이렇게 하면 상대방은 도와줄 여력이 생길 때 분명 최선을 다해 당신을 도와줄 것입니다. 만약 상대방의 성격도 헤아리지 않고 불만을 늘어놓는다면 앞으로도 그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길은 영영 가로막힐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까요, 말까요? 아, 사실 오늘 오늘들의 두 번째 촬영하는 하는 하나 촬영하는 영상인데 또 해가 한 해가 지났지만 계속 말을 더듬는 게 아니 뭐 여러 여러 차례 언급한 언급한 대로 이, 제가 이게 선천 선천성이기 때문에 그걸 뭐 치료약으로 치료약을 복용한다거나 그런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목, 아, 약간 목, 목 상태도 좋지가 않고, 않습니다. 사실 아, 이틀 저녁을 이, 이틀 동안 국에다 소금을 소금을 쳐먹었다고 <laughs> 하니까 좀 그런데 그 이후로 목 상태가 약간 간지럽다 보니까 순간에 약간 기침도 나오고 그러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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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경 시, 음식은 싱겁게 먹는 것, 것이 좋다고 하는 게 아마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아, 사실 제가 느닷없이 뭐 건강 유튜브를 뭐 운영을 하려는 게 아니고 그냥 제 목 상태에 대해서 말, 대해서 보충 설명을 하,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말도 제대로 안 나오긴 있습니다. 가뜩이나 목, 목, 목소리도 좋지 않은데 약간 무언가의 질환이 생기, 생긴다면 그, 그건 더 할 나위가 없, 없는 거죠. 그 어째, 어째, 어찌되었든 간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원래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사실 새해 소망이라는 것이 아직까지 음력설이 남았으니까 음력설 아직 한 달, 한 달도 채 남지 않았거든요. 이월 첫, 이월 첫째, 첫째 날, 이, 아, 오, 이달, 일월 달에도 삼십일 일까지 있는데, 그때부터, 그때가 바로 설 명절이니까는, 그러니까 음력으로도 완, 완연, 완연히 이천이십이 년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 새해 소망이 아니 원래 사실 이게 서, 원래 선천적이면 누구나 뭐 말, 말을 떠든, 떠드는 아 물론 제가 아 이전 영상에서 약간 뇌병변 장애 완전 뭐 말은 말할 것도 없고 몸도 자유, 자유로이 움직이지 못하는 장애인데 그 장애인 부부가 그 장애 인식, 인식 개선 강사로 활동하고 있다고 내가 말, 말을, 말씀을 드렸지만, 야 그래도 어느 정도 언어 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활동을 할 수가 있는 거, 거지 않느냐고 말을 하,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제가 의사소통도 불가능할 정도는 아니지만 하고 한 단어 하나하나에서 주의가 필, 주의할 부분이 있다고 제, 재차 판단을 하기 때문에, 때문에 그거 언어 수, 언어 순환을 어느 정도, 정도 제가 연습을 하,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제가 아 그런데 제가 많은 책을 보았음에도 아직, 아직까지 화술에 대한 책은 아직 구, 구독한 적이 없, 없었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에 구독을 한, 한 적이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그것이 지금 책을, 책을 보고 그것을 실천을 한다고 해도 그것이 그대로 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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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그 다, 다만 어느 정도 자신이 그 개선을, 개선을 위해 뭐 목소리나 말투 개선을 위해서 노력하고자 한다면 그래서 한, 한 절반의 성공이라도 가능하다는 한다는 교훈이, 교훈을 받았던 것입니다. 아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을 마치, 마치고자 하도록 하겠습니다.